가자. 확인해보자. 확인해봐라. 그냥 딱 봐도 아닌데? 여길 텐데. 여길 텐데. 맨발은 그냥 나의 착각인가?
What the hell is going on?
이 사람이거든요?
What do you know about these things? About the chest and your dead friends?
这是啥物？佗位来的？全部讲出来！
拢是恁害啦！
흑인인가?
彼个海螺壳竟然无顾好。
이 사람이 흑인인가? 이 사람이 시에라리온에 하마도
啥人阮死的啦！ He talk about the shell. Very
신발은 다들 신고 있어요.
Shell? What shell?
<laughs> 신발 드립은 아닌 것 같고. 자, 이분의 모습을 잘 기억해 주시고요. 이분이 더 시에라리온 사람 같은지 아니면 이분. 하긴 영국 사람이라 그러는데 흑인일 수 있잖아요, 당연히. 시에라리온은 물론 아프리카 있으니까 흑인일 확률이 높지만 뭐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국적은 아예 뭐 정보 인종이랑 정보가 차이 그 뭐지 연관이 없어야 되지만 대충 이제 추리 게임이니까, 그리고 이 시대는 지금만큼 교류가 잦지 않았으니까 한번 둘 중에 누가 더 시에라리온 사람 같은지 화물 갑판으로 한번 가보자. 헐거웠던 화물 파트 1. 저 목에 수건을 두르고 있었던 여기 이쪽 밑이었나? 제일 밑에 층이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중앙이었나? 어디였지? 아, 밑이 아니라 어디야? 아, 제일 밑에 맞네. 응, 맞아.
가보자, 가보자. 여기. 이때 맞지? 오케이. 헐거웠던 화물. 그거! 그래서 놀랐던 이 사람. 이 사람이거든요? 어이. 그래서 복장을 보고 알아야 되나? 이 사람도 흑인 같은데. 이 사람이 더 시에라리온 사람, 제 생각에도 그러거든요. 옷을 뭔가 더 자유분방하게 멋지게 입었어. 너 하마도 디옴 해라. 익사당한 거 맞는데 그러면은 파멸에서 사라짐. 그때 사라진 게 아니었나? 아, 익사당했다가 아니라 그걸로 해야 되나 보다. 떨어져 죽었다 이거 해야 되나 보다. 낙사였나? 선외. 그리고 이 아저씨 신발이 분명 있었어요. 신발 드립은 이제 안 먹히고. 헨리 가슴팍 풀어친 이 아저씨도 봅시다. 선체 바깥으로 떨어져 죽었어요. 아, 이 아저씨가 그 시체 안 보이는 사람. 날라가 버려갖고. 이 아저씨 시신이 수습이 안 돼요. 없어요. 그래서 선체 바깥으로 나가서 죽은 게 아닌가. 그게 아니면 뭐를 골라야 되지? 대포로 몸이 찢겨 죽었다. 둘 다 대포로 죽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야 되니? 헨리? 그래야 되니? 알렉산더? 그래야 되니? 조지 시어리? 아, 아무 반응 없고. 약간 표현이 조금 어려운 게 있어요. 되게 애매해. 그 사건 현장을 보고 이 게임에서 제시하는 옵션을 통해서 묘사해야 되는데, 노환으로 갑자기 하늘나라로 가신 게 아닐까. 시체가 없는 걸 보니까. 승천. 대포로 몸이 찢겨 죽었다. 선외, 돛대, 계단 낙사. 선외, 떨어져 죽었다. 파멸. 마르커스 깁스. 목공조수는 목공조수가 겨우 이게 다냐 하면서 발톱에 찔려 죽었다가 틀렸구나. 이름은 분명 맞을 거거든요. 발톱에 찔려 죽었다가 틀렸다. 뭐가 맞는 거지 그러면? 창에 찔려 죽었다? 괴물에? 이 그림 보고 되게 애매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 말고는 발톱에 찔려 죽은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걸어놨는데 윈스턴 스미스는 어디있지? 야, 어려워 어려워. 목공수는 내가 찾았나? 피살, 가시. 목공이랑 목공 조수랑 혹시 이름 바뀌었나? 윈스턴 스미스. 이 양반이 사실은 조수가 바깥을 내다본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사실은 조수? 딱 봐도 이 사람이 나이 든 것 같고 수염도 있고 막 이러니까 이 사람이 조수일 것 같지만 선원이랑 같이 서 있고 윈스턴? 이름 불렀을 때 돌아본 사람이 범인인데. 자, 가슴팍 풀어헤친 이 아저씨를 찾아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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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심지에 불 꺼! 대포가 뻥 쏴지고 사라졌단 말이지. 사인은 분명한데 나 어디 누구 한 명을 완전히 잘못 짚었나? 이 경우의 수가 다라고 생각한 게 착각인가? 아, 풀어헤친 사람 옆에 분이요. 옆에 제대로 풀어헤친 사람. 이 사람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우리 버선발 보러 많이 계속 갔었는데 이 사람이 시에라리온인가 아닌가 막 이러면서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이 사람인데 괴물의 가시에 찔려 죽은 거는 맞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가봐야겠다. 그래도 좁힐 대로 좁혔으니까 여기서 개처럼 달려들어서 물어뜯어야지. 이 사람 시에라리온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요. 저건 더 이상 고민하지 말자. 다른 사건에서 풀어헤친 사람, 그것도 충분히 일리가 있습니다. 일단은 한번 가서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본다는 마음으로 시체를 살펴보고 사인이 괴물 가시에 찔려 죽은 게 맞는지 그걸 봅시다.
What the hell is going on?
여기서 괴물이 슉 쏴요.
What do you know about these things? About the chest and your dead friends?
그래서 하나는 여기 박히고 다른 하나는 여기 박혀갖고 이크!
这是啥物？佗位来的？全部讲。
막 이러는데 남은 하나가
这是恁害啦！彼个海掠壳竟然无顾好。
텐초우한테 슉 박혀서 으악 죽는데
死的啦！He talk about the shell. Very dangerous.
Shell? What shell?
그 가시가 여기 보시면은 삐집고 나와요. 그래서 이 아저씨도 이 아저씨도 괴물의 가시에 찔려 죽었다. 괴물의 꼬리에 맞아 죽었다라기보다는 가시. 둘이 사인이 같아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인물의 이름이 안 박혀졌다 이거지. 뇌 버그 걸린 기분. 다른 사람을 내가 잘못 찍었나. 아, 나 진짜. 존 네플즈니? 야, 거의 다 몰아붙인 것 같은데 얘네는. 다른 흔적 보러 갑시다. 이럴 때는 뭐 여기서 계속 뭐 운이 좋으면 짜내면 나오겠지만 그것보다 딴 거를 보는 게 좀 도움이 될 때도 있어요. 아예 새롭게 다른 부분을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이 녀석 많이 안 봤어. 뇽, 요게 워치가 또 사명 파트 6.
Ahoy!
오호이.
Ahoy! Wait! Don't shoot! I have treasure! I yield!
Hold your fire!
아, 보물을 갖고 왔지만 결국은 사살된 2등 항해사 에드워드 니콜스. 그리고 그를 쏜 건 대만의 텐초우. 보물을 가져왔다 했는데 여기에도 이분의 시신이 있고 끔찍한 굶주린 괴물한테 잡아먹혔다. 잡아먹혔다가 아닌가? 이거 진짜 모르겠어. 이건 둘 다 해봤는데 참수는 아니잖아요. 아무리 봐도. 한 입 먹었거든요? <laughs> 괴물이? 이거를 교살이라고 하진 않을 텐데. 한 입 먹는 게 아니라 사실은 목 조르는 모션이었나?
호위가 그걸 알고 총을 쏜 거죠. 이 괴물을 우리 배에 올리면 안 된다는 거를 잘 알고 대만 사람들은 알고 있었다. 그리고 저기 뭔가 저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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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는 저 물건 뭘까? 이게 뭐지? 아, 이거는 보트에 달리는 거고. 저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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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우리가 또 따로 상호작용이 안 되는, 아, 이게 소라구나. 이 소라가 배에 올라와서 다들 미치기 시작한 것 같은데. 아, 저기 소라였구나. 저번에는 뭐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는 그래서 종장 때 마지막에 이제 선장실에서 막 숨어있는 선장한테 그 소라랑 고기를 내놔라 막 이러면서 복습이 안 된 구간. 요 소라요, 요 소라. 사장의 주제. 혹한 속 요건 다 바꿔. 그러면은 혹한 파트 2? 의무실 한번 가볼까요? 파트 2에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있었어. 의무실은 내려가는 계단에, 아, 이쪽이 아니야. 반대쪽인 것 같아. 이렇게 질병에 걸린 이를 데리고 왔던 그 장면.
Well?
이 사람이 의사 양반의 조수
Some lung disease.
확실하고
Lung consumption. Made worse by the cold.
3등 항해사 마틴 페롯. 마틴 페롯, 3등 항해사 마틴 페롯은 내가 어떻게 짐작했지?
So we'd all have it. They must have picked it up in the last release.
죽지 않은 자.
I checked all hands just now, and everyone's
바깥에서 친구가 죽은 거 슬퍼하는 자.
What are his chances?
I gave him some laudanum.
여기 올라가면은 아까 그 선원들의, 아, 여기 못 올라가게 해놨네.
We'll see.
침대가 있는 구간인데. 침대방 좋았는데.
우리 탑승객들의 이름도 많이 모르죠. 여기 뭐 다른 증거가 있을라나? 없으면은 탑승객들의 이름을 알아보러 가자. 탑승객, 승객. 승객들이 은근히 많잖아요. 아, 이거는 참 애매해. 승객들의 객실이 번호가 있나? 승객실, 승객실, 선장용 창고, 승객용 창고, 선원실, 객실. 객실이 여기, 바로 내 앞이네. 여기가 그냥 다 객실이구나. 여기, 오케이. 여기에 뭔가 지금은 현재 시점이라서 없지만 여기가 이제 과거로 회상이 가면은 항상 저희 대만 황족이 맡고 있는 공간이에요. 객실이 여기가 다라고? 설마 그런가? 아, 여기 또 있어요. 이쪽 회상신을 보려면 여기 완전 극초반인데? 극초반에 놓친 게 있다고? 가보자. 일단 요거 보고. 일단 요거 보고.
Well, Same as the other fellow.
자, 대만 쪽 사람들은 다 칠 거 쳐놓고 속에 뭐가 있는지 볼 수 없게 창으로 호위무사
Said lung disease. Consumption. Did it spread? If so, we all have it. They must have picked it up in the place. I checked all hands just now, and everyone is healthy.
해놓고,
And him?
그리고 애초에 객실로, 비교적 초반인데 객실로 갈 수 있는 그런 이벤트 없나? 너무 후반에만 가는 객실이라 정보가 너무 없는데. 여기서 딱히 밝힐 거는 없었고, 손님 이름이 적혀있다던가 뭐 그런 건 없었고요. 이거 안 열리고, 객실이 이쪽이라 그랬지. 여기에 선장의 아내가 있었고, 이제는 샅샅이 살펴야 돼. 그때는 모르고 지나간 거야. 응, 없어. <laughs> 아무것도. 회상씬이 좀 초반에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조타수. 이 배의 키를 잡는 사람. 이 배의 키는 여기 없고 여기 있는데, 배에 키 돌리던 사람이 있었나? 대화를 잘 살펴보자. 이건 아니고, 하부 갑판에서 그래서 소 잡아먹고 살인이 일어나고, 넌지오 파스콰가 여기서 죽고, 라우 호크센은 거기서 누명을 쓰고 <laughs> 그 야식. 저는 아까 저기 시리얼 먹어서 좀 버틸만 하네요. 라우 호크센에게 총살령을 내린다. 그럼 볼프 집행하도록. 알겠습니다. 발사 준비. 조준. 발사. 볼프가 누군데? 발사 준비. 조준. 오, 이거 약간 좀 중요한 장면인 것 같은데. 대화 밑에 보면은요. 오브라딘호의 선장으로서 총사령을 내린다. 그럼 볼프 집행하도록. 알겠습니다. 발사 준비. 조준. 발사. 뿅뿅 쏴라. 명령을 내린 사람이 이 그림상으로는 이 사람 아니에요? 얘가 볼프인 거지. 볼프 나와. 너가 조포술장이었어. 너가 조포술장이면은 내가 착각했던 애는 조포술장의 조수야. 너는 조수야. 너가 조포술장이야.
골프. 좋아. 조포쟁이들 밝혀졌고, 그럼 이 가해자가 누군지, 가해자가 저기 그 아까 걔네 <laughs> 영국의 얘네들 중에 한 명이거든요. 아직은 엄밀히 얘기하면 신원불명이긴 한데, 끔찍한 괴물에 의해 대포로 몸이 찢겨 죽었다. 이것도 맞을 텐데 왜 해금이 안 될까? 잘했습니다. 뭐 이런 거 떠야 되는데. 어! 헨리! 찾았다. 운명을 3개 이상 맞췄습니다. 잘했습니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헨리? 헨리였고, <laughs> 헨리가 마지막에 선장한테 단검빵 들어갔다가 죽었구나. 린벌라는 목 졸라 죽은 게 맞은 거였어. 목 졸려 죽은 게. 그리고 조포술장은 대포로 몸에 찢겨 죽었고, 나이스. 암살자가 헨리였어. 마지막에 선장 담궈버리려고 들어갔던 <laughs> 역시 이블 헨리였어. 아, 좋아요. 헨리가 밝혀졌기 때문에 나머지도 좀 찍어갈 수가 있고, 헨리가 킬러야. 헨리한테 죽은 사람이 조포술장 조수. 이거 빨리 기억해야 돼. 조포술장 조수랑 그 다음에 라우셴. 조수가 언제 죽었지? 선상 반란이다! 그게 언제였지? 여기. 신원불명의 인물은 프리비실라비치의 헨리에 의해 곤봉에 맞아 죽었다. 헨리였어. 헨리 암살자 아니다. 신원불명의 인물이 아니라 아, 맞나? 여기서 신원불명인가? 아, 그렇네. 그리고 또 저기.
곤봉술의 대가. 대만 처형당한 사람. 라우 호크셴. 이 사람이 헨리한테 죽었을 거거든요. 여기서 확인하러 가자. 이미 단정 지어놓고 확인하러 가기. 갑판, 갑판. 저기 매달린 저 사람. 저 사람은 헨리한테 총이. 이잔 누구인가? 어떻게 죽었는가?